안녕하세요. 낭랑서가의 긍정낭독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는 의사표현을 분명하게 하고 내 뜻을 잘 전달합니다. 소문과 험담 챕터를 낭독합니다. 소문을 퍼뜨리거나 험담을 하는 것이 관련된 모든 사람들에게 얼마나 해로운 일인지를 알게 된 후 나는 그런 이야기는 일체 입에 담지 않기로 했습니다. 나는 주변 사람들에 대해 좋게 이야기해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렇게 하면 세상을 다스리는 법칙에 따라 그 사람들 역시 나에 대해 좋게 말할 것이며 좋은 파동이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할 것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며 깊이 생각해 보는 것을 좋아하고 사람들의 마음을 고양시키고 영감을 주는 대화를 나눌 수 있을 때 무척 행복합니다. 세상은 주는 대로 되돌려 받는 곳임을 알기에 나는 말을 할 때는 주의를 기울입니다. 혹시라도 남에 대한 좋지 않은 이야기를 듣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 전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좋은 이야기를 들으면 모두에게 전하지요. 나는 의사 표현을 분명하게 하고 내 뜻을 잘 전달합니다. 늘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이 되세요. 뉴스. 우리는 매일 뉴스를 보며 수많은 사건 사고를 전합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의식 속에도 안 좋은 정보가 넘쳐나고 있지요. 항상 안 좋은 뉴스만 보고 듣는다면 나는 당연히 늘 겁먹은 채로 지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오래전에 신문 읽는 것을 그만두었습니다. 내가 꼭 알아야 할 소식은 누군가 나에게 전해주기 마련이니까요. 많은 매체들이 자신들의 뉴스가 잘 팔리기를 원하고 그러기 위해 사람들의 주의를 확 잡아끄는 가장 안 좋은 사건을 캐내어 보도합니다. 나는 사람들이 뉴스의 75% 이상이 좋은 소식으로 채워질 때까지 모든 매체를 거부했으면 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의 삶을 긍정적으로 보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신문사나 잡지사, 방송국에 더 많은 좋은 뉴스를 내보내달라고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또 다 같이 긍정적인 뉴스가 많아지는 것을 마음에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부정적인 뉴스의 이면에는 사랑과 관심을 갈구하는 소리 없는 외침이 있다는 것도 기억해야겠지요. 나는 항상 밝고 긍정적인 뉴스만 보고 듣습니다. 오직 좋은 소식만 전하는 사람이 되세요. 오래된 테이프. 부모님이 어린 시절에 해준 말을 오디오 테이프로 만들면 약 25,000시간 분량이 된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른이 된 다음에도 25,000시간짜리 테이프를 끊임없이 마음속에서 재생하곤 하지요. 이 낡은 테이프에 담긴 메시지는 부정적인 것이 많습니다. 비판과 뭐뭐 해야만 한다와 같은 내용입니다. 나는 너를 사랑한다. 너는 정말 멋진 아이야. 모든 사람들이 널 좋아한단다 와 같은 긍정적인 메시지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제 나는 그 낡은 오디오 테이프를 삭제할 것입니다. 내면의 울림에 조심스럽게 귀를 기울이고 나를 불편하게 하는 생각으로부터 등을 돌립니다. 더 이상 그 오래된 테이프의 말에 얌전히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 오래되고 부정적인 메시지들은 절대 나에 대한 진실이 아닙니다. 나는 새롭게 창조할 수 있습니다. 나는 그럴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나는 정말로 이상적인 삶을 살 충분한 자격이 있습니다. 내 삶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나는 이제 낡은 테이프들을 바꿀 것입니다. 나는 과거가 아닌 지금 이 순간을 살고 있습니다. 당신이 얼마나 멋진 사람인지를 말해주는 새로운 오디오 테이프를 만들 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낭랑서가의 긍정낭독이었습니다.